궁 쏘아까? 궁 다 찬데. 아, 미친놈 밀지 말라고. 아이 언더가 없으면 위에 걸리적거리면서 안 써인다고 이 새끼야.
<laughs> 아, 씨. 게이 입겔.
에이.
뭐야. 나 로스 삼십이.
아빵 수고. 이 고수와 벌지의 차이지. 아이 뭐 이거 이거 건물 템준 건물이 아니네. 조였다. 이거 못 들어간다. 살만하냐? 어디 서버 좀 이상한데.
총 있냐?
총 줄게 자.
나 로스 오십이야, 씨발.
아이 뭐야.
도움 안 될 텐데.
아 안에 안에 육매 있어. 안에 육매 있어. 여기 여기.
아, 로스 오십인데, 씨발, 이거 맞출 수 있어? 아, 씨발, 분명히 템을 먹었는데 템이 먹어지도 않았네.
거기 어떻게 올라가냐?
아니, 씨발, 이게 뭐야? 줄 타고 올랐지. 아, 나 모르겠다. 핑 이백오십에 로스, 로스 오십오다. 존나 심해. 병신 같은 게임.
아 실력 없네. 아 한명 개피. 야 둘 다 펑, 둘 다 펑.
어린이 한 명 더?
거기 박스 옆에 여기, 여기 있었는데 여기.
한참 하는데?
아 씨발. 한놈 위에 있고. 저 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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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여기 있네. 경탄 다른 총 없냐? 씨발, 줘봐.
다, 다 잡았냐? 하나 남은 거냐?
위에 있어, 위에.
위에 씨 올라갈 수가 없는데 우리? 아니 호라이즌 있잖아. 호라이즌 Q만 써. Q Q 써 이 새끼야 Q.
아니, 씨발, 나, 나 걸렸어.
아니 호라이즌한테 Q 써라니까 이 새끼 안 써줘. 이 새끼 Q를 안 써. 아, 씨발. 아니 혼자가 또 씨발. 개암 걸리 이거 없어졌잖아 씨. 아 환장이네. 야 그 히트실드 없냐?
혼자 도망갔다, 씨.
도망갔는데? 아 답답해. 이 새끼 미쳤네 그냥. 나 죽겠는데? 야 주사기 없냐?
나도 없어, 이제 나가, 나갈 때 죽어야 돼, 우리.
나 죽겠는데? 아 씨발. 아니 Q 쓰라니까 Q 안 쓰고 이 새끼 뭐해?
주사기 나도 없다. 너한테 준 게 다야.
나 안 먹었는데? 이 새끼가 먹었네? 이 새끼가 다 먹었는데 힐템? 환장하겠네 진짜.
안 걸려 뒤질 것 같아, 저 새끼 때문에. 아, 나 저 새끼. 아, 나 하지 마. 저 새끼랑 하기 싫다.
아 나 그냥 죽을래 그냥. 개 나왔네. 아 깝답해 이 새끼. 이 새끼 너무 심한데?
아, 씨발.
아이고 나 죽네.
이십 초 남았다.
지 이 새끼 아니 medikit 있었는데 왜 지가 힐템 먹어?
아, 개빡친다.
어 너무 못 싸보고 총도 못 먹고.
먹으라 던져놨더니 지가 쳐.
아니 있는데 왜 먹는데 도대체? 아 저 새끼 큰 구상 먹고 있었는데 던져 니가 던져놓은 거 다 처먹었는데 이 새끼. 아니 이거 Q도 왜 반대편에서 올- 반대편 쪽으로 왔어? 내가 탈라니까 없어졌음. 그래서 거의 이때까지 보여들 중에 최악인데. 아니 Q Q 뭐 그런 걸 수 있는데 난 진짜 템 먹은 거 보고 와 환장했네.
Q까지는 뭐 그런갑다 하는데.
힐템을 왜 쳐먹어 도대체 이 새끼. 야 그리고 생각 있으면 옆에 팀원 둘이서 살리고 이질하고 있으면 힐템 없는 거 딱 바로 눈치채렸나?
그 와중에 수, 그 와중에 수류탄 날라와서 수류탄 날라와서 나 박스에 꼈어.
우리 팀 놈이 올려줄 생각이 없어. 아, 잡았고. 뭐야?
초반에 램페이지 충전한 거 깡패구만.
뭐야, 산도 가져왔네. 밖에 밖에 있냐?
하나 잡았어. 밑에 내려온 거.
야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시체 여기 밑에 있다.
야, 야, 핑 찍는데 저기 있어. 아이, 뭐야?
아, 벌지냐나.
어, 뭐야, 옥테인 옥, 옥테인 이리로 왔었는데? 아니, 우리, 우리 옥테인 믿고 안 보고 있었는데, 씨. 궁 쏘아까? 궁 다 찬데. 아, 미친놈 밀지 말라고. 아이, 언덕 없으면 위에 걸리적거리는 게 있어 안 써인다고, 이 새끼야.
<laughs> 존나 화내네.
아, 개귀찮게 한다, 얘야.
어, 뭐야 저기 샘이 멍청하다 지금. 아예, 아예 들어가게? 저쪽에서 막지 쟤들 오는 거.
지금 출발할 때 말해야지. 와, 술탄 머박인데. 씨. 술탄 하나 이백 때렸네. 바로 밀자.
가자.
그래. 얘 죽었는데?
뭐야 또. 할 거냐?
뭔가 될것 같은데?
일로 와라.
거기 있어, 저기 있는 거냐? 야, 빨리 열어, 빨리 열어, 빨리 열어. 뭐야 이거?
한 명, 한 명.
야, 들어와. 너 왜, 밖- 밖으로 와, 왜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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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명, 한 명.
한 팀 또 오잖아, 미친.
또 온다. 부스 튀어야겠다.
아, 딴 놈이다, 씨발. 아, 옆에였어, 아, 씨발. 아, 야, 알았네, 씨.
아 뭐야 씨. 연막 쪽으로 갔는데도 처음 봤네. 아 그거다 씨. 연막 뚫는 거네.
볼트네 볼트. 아 별기 저 집에 있었어. 뭐, 저 우리 집이었는데 원래 안전한 집을 버리고 온 죄 죽음으로 처리되었다. 아 상남자는 일 층으로 들어와야지. 나 일 층으로 들어왔다. 상남자 트 일 층으로 들어감. 일 층에 아무도 없는데? 얘 어딨냐? 저기 있네. 아니 벌주야 싸워 좀 큐 찍어봐. 어디 어디 있는 거야? 뭐야 씨. 어디 사람 아니야 이거? 야, 한놈 밀자. 흩어졌다 흩어졌다. 저 집으로 가자 집으로.
나 왼쪽 먼저 간다. 집으로 하자고? 야 뒤에도 다른 놈 있는데 이거?
같은 팀 같은 팀.
아니 쏜다 지금. 내가 죽이네. 다른 애가 왔나봐.
섞인 거였네. 그거 터지나 했는데 여보 씨, 딴 놈이 또 쏘는데?
야 다른 애, 다른 데 쏜다. 파잉 마리온데?
뒤에 있대. 가자 가자.
점프 쓸 거냐?
아니 몇 명인지 모르는데 왜.
음, 난 써.
한 놈 맞았음. 집에 있던 애들은 풍선 타고 왔나?
그런, 그런 게 아니면 설명이 안 되는데? 체크해볼까?
가까우니까 한번 보고 가자. 안에 안에 있진 않을 거고. 없네. 가자 가자.
시참 먹고 올게.
아 이거 왜 뼈, 뼈다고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줄 연결돼 있네.
관중. 좆도 없었어. 야, 니가 궁 쓰니까, 궁 쓰고 내가 날아가니까 애들 우왕좌왕하던데.
가만히 있으면 아크스타 맞는 거니까 어쩔 수 없어. 아 씨발. 집에 있다 집에. 이 새끼 독하네. 와 씨. 이걸 바로 안 써. 뭐야 점프해 니한테 썼다. 내 쪽으로 한명 날라갔는데.
그쪽으로 한다.
아니 거기 너무 너무 무지성으로 글로 뛰어간 거 아니냐? 거기 엄폐물도 없는데? 나 그래서 저 새끼 왜 절로 가지 이러, 이러고 있었는데.
가다 돌아온 건데.
그러니까 맞아가지고 니들 거기 숨고 있으니까 애들이 붙더라고. 그래서 내가 어그로만 빼주려고 총 쏴줬거든. 나는 뺄 수 있으니까.
아, 그냥 제, 아, 제 알아서 빼게 하고 그냥 가, 가던 게 갈 거였다.
아 지붕이 노란색 노란색 박스 있어가지고 설마 boosted 있나 해가지고 한번 확인해봤는데 없더라고.